여러분들 경매 안, 안 해본 친구들이 많네요. 저는 카스온라인 경매는 처음이지만은 여러분들, 저는 그래도 온라인 경매를 몇 번 진행해본 적이 있습니다. 예. 일단 사고 싶은 거 다 사고 싶은데 일단 입찰해보자. 입찰. 입찰 이제 누가 내 나한테 이제 입찰하면은 상위 입찰하면은 이게 떨어지는 거야. 돈 다시 내가 받고. 가디언 저, 아 가디언 가디언 정가야? 진짜 정가야? 진짜 가디언 정가야? 십만 원? 십만 마일이 진짜야? 나 진짜 믿어. 나 진짜 믿어 샀어야 돼. 진짜 믿었다. 진짜 믿었어. 오케이, 일단 가디언! 일단 진짜 믿었다. 호구라고 하지마. 육, 축구 칠만 원. 축구 칠만 원, 칠만 오천. 어, 칠만 괜찮아? 아, 그래? 그럼 축구한다. 아! 사 강짜리 이십오만 원에 하나 올라왔다고요? 사 강짜리가요? 오! 칠, 사, 사. 어? 야, 왜 이렇게 싸, 사 강이? 잠깐만. 왜 이렇게 싸냐고! 칠 강, 아! 안 돼! 고민하지 말걸! 아! 고민하지 말걸! 매드템 삼 올렸어요. 육 강이랑 동일 성능. 어, 안 사. 야, 이 새끼 장사꾼들 꺼져! 야! 장사꾼들 꺼지라고! 바로 지금 후보 맛집 얘들 소문났냐? 아, 칠만 이천은 할만해. 어, 칠만 이천이면 할만해. 오케이! 오! 칠만 이 새끼! 와, 이거, 이거, 이거 사야 돼, 이거 사야 돼! 아, 이거 사야 돼! 아! 와, 다 산 거 아니야, 지금 몇, 얼마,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하나 더 사면 돼, 하나 더. 칠만 이천 정도에 하나 산다. 딱 하나. 딱 하나 산다, 딱 하나. 육 강 올라왔다고? 구라치지 마라. 구라치지 마. 아! 야! 야! 뭘 사, 임마! 나 이미 하나만 사면 되는데! 일십, 백, 천만, 십만 플러스 칠만 이천 플러스 칠만 이천 플러스 칠만 이천 칠만 이천 해봐. 삼십팔. 아, 씨바 손해봤다. 이건 육 강이고 나 하나 더 사야 되거든? 아, 씨바 손해봤어. 아. 아, 근데 이분이 완전 싸게 올린 거 아니야? 이분이 완전 싸게 올려서 이 가격이 나오는 거지. 이게 정, 여러분 경매는 정가가 없어요? 정신승리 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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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매는 정신승리라 싸움이라고. 일단 이거 입찰이나 입찰. 육만 오천 입찰해놓고 대패 봐요, 대패. 대패 사야 돼, 대패.
정령포 육만 구천 떴어요. 어? 잠깐만. 따! 따! 잠깐만, 나, 잠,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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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잠깐만, 나 이거, 나 이거, 누가 상위 입찰 좀 해줘, 잠깐만, 야! 이거 상위 입찰 좀 해줘! 아, 나 이거 입찰 중이지? 야, 씨발, 야, 어디, 어디, 야! 제발 입찰 좀 해줘, <laughs> 씨발. 잘못은 아니다. 어! 와! 누가 해줬어! 아, 근데 짜증나네, 야. 아, 근데 난 내 물건 건드는 거 싫은데. 솔직히, 겨우 백 얼마 차이니까 하겠지? 아, 일단 한번 튕겨줘. 그렇지, 봐봐!
조금 불리하더라도 공격으로 후련히 이것만 정말 고 멋있고 내가 분명히
한번 건드니까 일어나는 거야. 어? 이 호구 새끼들 많이 봤지? 이러면서 자존심 싸움 풀려서 시간 늘어나면서 마일리지 점점 올려주고 자존심 싸움 간다. 그렇지! 딱 마지막. 딱 마지막. 일단 한 십 초 동안 뜸들여. 왜 바로 안 하지? 이 새끼 없나? 하면서 이제 끝났구나 하면서 딱 마지막 상해 입찰이다. 어. 자, 이제 네 거니까 가져가. 자, 이제 너 네가 주인이니까 가져가. 이제 네가 주인이니까 가져가. 어?
손절 시오더.
가져가. 입찰 안 했다고? 아, 입찰 안 돼 있네. 아, 깜짝아. 아, 씨발. 아, 대패 구만 원 축구 해주나요? <laughs> 아니요. 대패 구만, 야, 대패 지금 구만 원 이상은 왠지 거품가 같은데? 팔만 구천구백구십구 올리면 삽니다. <laughs> 올렸다고요? 근데 나 이거 입찰 끝나야 사는데? 어. 근데 제가 안 사도 누군가는 사줄 거예요. <laughs> 팔만 칠천 원 바로 산다, 진짜. 팔만 칠천 바로 산다. 이거 버, 버, 거르고 바로 구매한다. 자, 보세요. 정령포 육강 만든 사람이에요. 한번 내뱉은 말을 끝까지, 끝까지 지켜요. 이게 제 머독의 자존심이에요. 닌자의 길이에요. 팔구구 가면 산다며. <laughs> 어느 게 니 거니? <laughs> 누구인가? 아, 이게 니 거야? 사주면 뭐 해줄 거야? <laughs> 내가 사주면 이 마일리지로 뭘 할 거야? 자! 말해봐. 내가 사주면은 니 이 마일리지로 어떤 무기 살 거야? 내 마음에 안 들면은 사지 않으마. 팔만 진짜 직구, 직구 올려준다고? 자, 돌려, 로테이션 돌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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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하다. <laughs> 애야, 미안하다. 애야. 애야, 야.
애야, 미안하다. 아, 애야, 일단은, 애야, 일단, 음, 내가 너한테 정기 구독권 선물해줄게. 어, 어, 선물해줄게. 어, 됐다. 받았니, 내 거? 받았니, 내 거 정기 선물권? 트위치야. 어. 내 이모티콘 쓰면서 울어라. 어. 아니야, 야! 뭐 다른 스트리머야, 임마! 야, 나, 나한테! <laughs>
나가.